자, 인천 사시는 분들, 특히 연수구 사시는 분들 이 영상 주목. 인천 1호선이 드디어 더 연장됩니다. 개꿀. 네, 드디어 계양역 이후로 들려오는 또 연장 소식이네요. 드디어 인천 1호선 국제 업무지구역에서 약 800m 연장됩니다. 정거장이 하나 더 생기게 되죠. 와, 진짜 드디어 들려오는 연장 소식. 드디어 개통을, 12월 개통이네. 영상 너무 빨리 올려. 어쨌든 이번 연장으로 송도, 달빛, 축제, 공원 역이 생기는데, 저기요 임경웅씨, 역명 좀 짧게 지어. 짧고 간략하게. 아니, 동막역 이후로는 절반이 영어 역명에다가 다 길어. 그래, 인천대 입구는 그렇다 치자. 대학교 입구니까. 자, 원래부터 이 역이 송도 달빛 축제공원이었던 건 아닙니다. 근처에 인천타워를 건설하던 중이어서 인천타워역으로 하려고 했는데 인천타워 계획 무산됐고요. 만약 인천타워로 확정됐었다? 그리고 그 역처럼 되고요. 그럼 승객들은 네, 또 섰고요. 제2의 신기로 전이되는 겁니다. 아주. 그렇게 해서 근처에 송도 달빛 축제공원이 있어서 송도 달빛 역명 좀 짧게 지. 이면 2선 상대식으로 지어지고요. 네, 테마는 보라색이라네요. 송도 달빛 축제공원역 개통으로 송도 신도시 확장 교통이 완화될 듯 합니다. 몇 가지 더 짚고 넘어가자면, 예, 원래 송도선 연장할 때 역을 3개 더 지으려고 했는데 이제 2008년 세계금융위기가 닥치면서 한 개로 줄입니다. 아까 언급했던 인천타워는 재추진을 시작해서 2030년 완공을 목표로 한다네요. 그때면 이제 인천 1호선 타고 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신청 싹 가능? 듣기로는 이 친구 연장 또 연기됐다네요. 이제 티스푼이 아니라 포크로 공사하고 있어 아주. 조만간 얘랑 같이 나오겠네. 연기 좀 작작하자.